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
주일 채플 시간에 주의 영으로 임재하시고 말씀 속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으로 하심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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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옆에 사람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직분자에 대하여. 우리 한번 따합시다. 직분자에 대하여.
직분자에 대하여.
직분자에 대하여.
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 가지를 하셨죠. 첫째는 가르치시는 일. 두 번째는 뭐 했죠?
전파는
복음을 전파하는 일. 그 다음
치유,
치유하는 일. 우리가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 이어서 해야 되는 거예요.
Teaching, preaching.
아멘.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사역을 하셨는데, 사역을 하실 때 보면 예수님은 12 제자를 훈련을 시켰어요. 교육을 시켰다. 그러니까 12 제자 교육을 시키는 게 뭐냐? 우리 신학교 학생들 교육을 시키는 것이 그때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러면 첫 번째 대지를 한번 살펴보겠어요. 직분자는 누가 세우는가? 따라해봐요. 직분자는 누가 세우는가?
직분자는 누가 세우는가?
벙어리야들. 그 해봐요. 직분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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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세우는가?
누가 세우는가?
누가 세우는가?
세우는가?
<laughs>
직분자는 미조직 교회는 미조직, 조직교회와 미조직교회가 있어. 조직교회는 어떤 것이냐? 장로 2명에 목사 1명. 이것이 조직교회. 그러나 장로가 없는 교회를 가리켜 미조직교회라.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제 임명을 해요. 어떤 사람은 장로로 임명을 하고, 어떤 사람은 권사로 임명하고, 어떤 사람은 성가대 대원으로 임명을 하고.
두 번째는 또 어떻게 직분자를 임명하느냐? 세례교인이 모여서 투표를 해요. 투표를 해서 이분은 장로감이 된다. 그래서 과반수가 넘어야 돼. 그랬을 때 그 직분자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임명을 하나 투표해서 세우는가, 누가 세우는가? 배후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일꾼을 세우신다.
아멘.
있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분자가 된 것은 누가 세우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두 번째 대지는 직분자의 칭호. 직분자는 첫째 목사가 되죠. 목사는 pastor. 원어에 보면 포이멘이라고 해요. 포이멘. 목사라고 하는 사명은 뭐냐? 양을 길러낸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성도들을 길러내는 것이 목사의 사명이고, 그 다음 교역자. 교역자는 그 아래 전도사님, 또 교회 사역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은 이제 교역자라 하죠. 그리고 장로. 그 장로는 그 원어에 보면 턱수염이라, 턱수염. 장로는 연장자다. 믿음의 연장자. 오늘날 육의 교회에서는 뭐 돈이 많다든가 뭐 정치인이라든가 이런 사람은 뭐 장로 세우잖아. 그래가지고 뭐 문제가 생기는 교회들이 많아요. 믿음을 보고 장로를 세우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그 다음에 권사도 직분자죠. 권사는 안수집사와 같은 거예요. 남자 안수집사. 근데 요즘은 이제 여자 목사가 생기고 여자 장로가 생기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권사보다도 장로를 또 여자 장로를 또 세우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권사의 사명은 뭐냐? 권사는 권면의 은사가 있어요. 권면. 응? 그래서 교회를 잘 못 나오고 그 시들시들한 그 영혼들을 심방을 해주고 또 상담을 해주고 그러면서 목사와 성도 간의 관계가 안 좋을 때 그 권사님들이 찾아가서 그 기도해주고 끌어오면 또 유익이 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 집사. 그 집사라고 하는 말은 먼지를 턴다 그런 말이에요. 먼지를 턴다. 그러니까 그만큼 봉사를 하는 직분이 집사의 사명이에요. 어디 먼지 털 데가 없나 하고, 왜 아멘이 없을까?
아멘.
그 자기의 직분을 알아야 하는 거야. 그 다음 교사가 직분자죠. 성경교사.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는 성경 교사들이 훈련을 잘 받아가지고 어린 영혼들을 잘 가르쳐야 돼요. 믿습니까?
아멘.
그 다음 성가대 대원. 대원도 직분자가 됩니다. 반주자, 지휘자, 성가대. 어제 그 성가도 잘하더라고. 그래서 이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는 이 성가대가 살아 움직여요. 할렐루야.
아멘.
또 대학도 마찬가지 음악대학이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한국에서 학교할 때도 음악대학, 음악학과를 해놓으니까 학생들이 막 와서 기타를 치고 막, 피아노를 치고 뭐 이게 하니까 이게 학교가 막 살아 움직이더라고.
아멘.
우리 유비유 대학도 음악대학이 이제 활성화가 돼서 큰 역사를 일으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되지. 하나님께서 직분자를 세우는 목적이 뭐냐? 목적이 있잖아요. 목사로 세우고 장로로 세우고 뭐 부흥강사로 세우고 이게 다 이제 사명 목적은 뭐냐? 작은 1번 대인관계. 대인관계는 대신관계. 대신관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 사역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람이 영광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대인관계. 대인관계 직분자를 세우시는 목적은 성도를 온전케 하려고.
성도를 훈련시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버지 그리스도.
아멘.
하나님 하늘 농사 짓기를 원하시는 거야. 하나님의 나라가 발전되고 부흥되고 역사될 때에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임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 직분자의 모습을 살펴보겠어요. 직분자의 모습. 직분자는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하느냐? 첫째는 청지기와 같은 그런 신앙을 갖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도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뭐라 했어요?
충성, 충성,
충성이니라.
충성이니라. 계시록 2장 10절에 네가 죽도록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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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하면 죽도록
어떻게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죽도록. 아멘.
아멘.
억지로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내어놓고 하나님께 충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충성하면 뭐가 오는 거예요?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아멘.
의의 면류관 금면류가 썩지 않는 면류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하면 면류관 두 개를 따요. 두 개.
다섯 개 중에 생명
하나는 생명의 면류관, 하나는 무슨 면류관?
아멘.
의의 면류관 면류관 금면류가 썩지 않는 면류관 영광의 근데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어? 아니, 두 가지밖에 안 받아요. 여기서는 생명의 면류관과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아멘.
직분을 잘 감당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면류관을 세워주시는 걸 믿으시기
아멘.
아멘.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 비유를 주신 거예요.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이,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이 달란트를 잘 활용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찬양의 달란트를 주셨으면 성가대에서 봉사해야 되는 거고.
아멘.
오늘 은혜도 잘 하더네. 못하는 줄 알았네. 찬양 좀 힘있게 하거라. 어?
아멘.
그래서 달란트를 활용하는 거예요. 어?
아멘.
어떤 사람은 청소에 달란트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데보라 같은 사람은 청소에 달란트가 있더라고.
어?
근데 그 봉사할 때가 복을 받는 거야. 어? 요즘 뭐 대학원생이라고 하면서 밑에 애들만 시키려고 애를 쓰는데, 그러니까 그걸 남한테 넘기지 말고 자꾸만 자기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또 활용을 잘해야 돼요.
그게 아니라 하도 시키시니까.
어떤 사람은 음식에 또 달란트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
아, 해당해요, 대부분.
아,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성령 컨퍼런스 5월 20일부터 4박 5일간 음식을 해놨는데 거기서 한번 자기의 소질을 그걸 아주 하는 거예요.
김경희가 잘하라. 최경희가 음식 잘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를 잘 활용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농부와 같아요.
아멘.
농부. 그래서 우리 직분자는 농부와 같아.
아멘.
농부는 씨를 뿌려야 돼. 씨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씨를 뿌린다고 하는 말은 복음을 뿌리는 거예요. 복음. 그러니까 씨도 안 뿌리고 교회가 부흥되기 원하는 거는 그건 도둑놈 심보예요. 그래서 새벽부터 우리는 새벽부터 씨를 뿌려야 돼요.
눈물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유비우 대학이 세계적인 명성을 떨칠 것은 이제 새벽 기도를 통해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역사를 일으키는 교회,
아멘. 아멘.
아멘.
일으키는 학교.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새벽이 얼마나 좋은지.
아멘.
새벽에 퍼자는 사람들은 뭔지 모르겠지만 일어나 새벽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새벽부터 씨를 뿌려야 돼요.
아멘.
또 농부는 얼굴에 땀이 흘리도 일하잖아요. 근면을 말하는 거예요. 근면.
아멘.
성실을 말해요. 땀 흘리지 않은 농부는 수확을 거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었는데 농부와 같이 열심히 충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농부는 때와 시기를 잘 맞춰요. 모내기 할 때 모를 내야지. 겨울에 가서 모내봐야 다 죽어버리는 거야. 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 그 기회를 잘 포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멘. 아멘.
아멘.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 번째, 직분자는 어부와 같아. 어부. 바다에서 그물을 지어서 고기를 잡는 어부와 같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이 그물은 영적인 그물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제 복음의 그물을 내리는 거야.
아멘.
그래서 이 지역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이제 그물로 낚아야 돼요. 그물로 안 낚아지는 건 낚시를 낚아요. 낚시. 그 낚시는 미끼가 있어야죠. 미끼는 아끼지 말아야 하는 거야. 왜 아멘이 없어?
아멘.
해봐. 미끼는 아끼지 말아라.
미끼는
아끼지 말아라.
아, 그래야 큰 고기가 이게 잡히지.
아멘.
이건 무엇을 말하느냐? 여러분, 호주머니에 돈을 아끼지 말라. 그러니까 자꾸만 풀어야 돼요. 밥도 사주고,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커피도 사주고.
아멘.
우리 학교는 손님들이 많이 오잖아요. 대접을 뭐 없는 가운데 많이 하니까. <laughs> 주라!
아멘.
누르고 흔들어 채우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정말로 돈을 쓸 때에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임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좋은 고기는 담는 거예요. 나쁜 고기는 버리는 거잖아요. 어? 좋은 고기는 뭐예요? 인격이 좋아지고 삶이 좋아지고, 할렐루야. 어? 영이 살쪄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는 종들, 이런 사람들을 많이 길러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 네 번째, 직분자는 운동선수 같아. 운동선수. 운동선수는 목표를 바라보고 뛰잖아요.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신령한 경주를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운동선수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
아멘.
앞만 보고 뛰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운동선수 봐봐요. 뒤 보는 사람 있어요? 앞만 보고 뛰는 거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쟁기 잡은 자요, 뒤를 돌아보지 말아라.
뒤를 돌아보지
아멘.
그러니까 사명자들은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만
앞으로만.
할렐루야.
아멘.
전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절대 후퇴라는 것이 없어. 은혜. 응? 후퇴라는 게 없는 거야. 내가 사명이 있나요?
그렇게 말해.
내가 구원이 있나요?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이제 경주자가 되어야 되는 거야.
아멘.
다른 막질을 해야 하는 거야.
아멘.
신령한 것을 바라보고 다른 막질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 다섯 번째, 큰 다섯 번째, 직분자의 자세. 직분자의 자세. 자, 그리고 섬기는 자가 되라.
아멘.
직분자는 섬기는 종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섬김을 주러 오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성역을 배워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직분자는 어떤 자세가 있느냐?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원. 그러니까 우리 직분자는 봉사직이거든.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교수님들도 내가 보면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셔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강의가 즐거운 거야. <laughs> 자원하는 마음으로. 근데 그분들은 뭐 기뻐서 하는 거야. 또 그분들이 그렇게 하니까 강의에 그 성도들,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 보니까는 그 사명이 없는 사람들을 보면 그 학생들이 들어오질 않아. 준비가 게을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직분자로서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직분자의 자세는 겸손해야 돼. 겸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하나님의 쓰시다가 버림받는 종들은 대부분 교만해진 거야. 능력 받았다고 아주 그 영광을 가로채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버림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해서, 언제까지 겸손하냐? 예수님 오실 때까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겸손해서 주를 위해 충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직분자의 자세는 부지런해야 돼.
아멘.
게으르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쓰시는 종들은 열정적인 사람.
아멘.
뭘 해도 열정적인 사람. 어떤 사람은 또 처음에는 잘하다가 나중에는 흐지부지 해버려. 아멘도 잘하고 뭐 더블 아멘이 막 나오다가도 응? 어떤 시험이 오면 그냥 넘어지고 자빠지는 거야. 그런 사람 되지 말고 부지런하되 절대로 삐지지 말고.
아멘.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주님 오실 때까지 열심히 충성하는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 오실 날 가까운 이때에 정신 차리고 근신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열심히 충성해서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면류관을 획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비오 대학교 학생들, 사이버로 유튜브로 공부하는 학생들 기억하시고 저들이 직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영력과 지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으로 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